안녕하세요. 기거래사 농장에서 오이 서른 개 주문했어요. 장아찌 만들려고요. 근데 이렇게 크고 좋은 게 있고요. 넉넉히 이렇게 보내주셔서 좀 이렇게 짤짤한 것도 많이 섞여져 있어요. 이런 거는 덤이시겠죠? 이렇게 맛있는 오이 감사하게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택배 아저씨가 이렇게 현관 앞에 두고 갔어요. 이렇게 나가보니까 이렇게 와 있더라고요. 맛있는 오이 잘 먹겠고요. 음, 오이지 담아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기거래사 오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장회원 여러분. 어, 달콤한 꽃감으로 유명한 상주 늘봄농원에서 이번에는 알록이 찰옥수수를 주문을 드려봤습니다. 저는 서른 개 주문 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자루에 담겨가지고 배송이 되었고요. 어, 사실 금요일날 배송을 받았어야 됐는데 집을 비우는 바람에 택배 기사님께 부탁을 드려가지고 토요일 오후 늦게서야 어, 제가 배송을 받았거든요. 음, 지금 삶으려고 어, 껍질을 벗기고 있는 중인데요. 색깔은 요렇게 연보랏빛이 있는 것도 있고 진한 보랏빛이 있는 것도 있고 모양이 참 예쁘죠? 아주 알도 알차게 잘 연근 모습이네요. 아, 요거 좀 진한 보랏빛은요, 요거는 좀 많이 딱딱한 편이고요. 잘 여물어 가지고 요거는 조금 덜 딱딱한 편인데, 어, 껍질을 전부 벗겨 가지고 딱딱한 정도에 따라서 분류해서 삶는 시간을 조금 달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보기에도 찰지고 아주 구수하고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일단 전부 쪄가지고요. 맛은 나중에 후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더우신데 어, 옥수수 수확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